여러분, 무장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돼!
네 눈엔 내가 그렇게 천진난.
오, 씨발, 날 쏘는 거구나. 야옹.
Fast as fuck, boy.
어, 뚝뚝이네. 내가 간다. 저 저격 scav를 잡든가 해야 될 텐데. 아하, 그만. 여러분, 지금 다른 사람들은 이 다른 커플을 보러 온 거지 저를 괴롭히는 걸 보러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 쉿. 에이, 뭘 괴롭히러 와요.
Hello.
왜? 야! 안 돼! 에, 저격총에 씨발 가스 마스크라니. 이거 설마 보스가 스폰해 있진 않겠지?
Hello.
야, 씨발! 야옹. 오, 씨발! 계단 아래에 있었네요. 그렇지. 오, 어이. 야옹. 좋았어.
아니요, 뚱인데요?
오!
이것은 수류탄이요!
척척하게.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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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 헌터 났다. 이거 왜 이렇게 안 맞는디?
하긴 쫄보는 맞다. 평소에 공포 하는 거 보면 무서워서 벌벌 떠는데 못 맞추지롱 못 맞추지롱 못 맞추지롱 못 맞추지롱.
아이, 놀고 있네. 이것들 지들 포인트 날아갈까봐 아주. 알았어, 알았어. 특별히 저기까지 가줄게. 저기 작은 섬도 세니타 나오는 것이니까 또 갈 수 있. Yeah, boy. 오케이! 역배팅 하신 분 생존하겠습니다. 고롬고롬 역배팅 하신 분을 위해서 특별히 생존해드리죠. 안 돼!
엠포! 그렇지. 전 다 없고 이래. 응?
모싱 해주세요.
이번 한 번만 모시도록 할게요. 야옹. Oh, shit. 인체공학 극단적인 개조라면은 뭐 다른 거 없지.
잠시 후.
이거 어떻게 써요? 이게 무슨 총이야? 어, 뭐예요? Oh, shit. 당연히 해야지. 이 세 명이란 건 유저가 아니라 scam은 포함 맞겠지? 좋았어. 오! 오, 됐어. 세 명 컷. 예, 성공. 어, 어, 스크스입니다. 어허, 또, 또, 또. 또 유튜브 영상? 아, 뭐 또 소리 그런 거겠지 뭐. 응, 안 낚여. 어떻게든 저를 물먹이시려 노력하고 있지만. 오, 씨발. 용맹하고 멋있는 코뿔소가 겨우 그 정도에 놀랐을 것 같습니까?
지랄.
이제 여기서 보스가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오씨. 안 돼! 이번에도 올려볼까요? 예측을 시작합니다. 이번엔 좀 다릅니다. 십오만 루블어치 파밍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불가능할까요? 에이, 뭔 쫄깃이에요. 좀 기다려봐. 안 돼!
Bears, give up! Give up, Bears!
안 돼! 아이, 왜 그러세요? 에, 이러시면 안 돼요!
Hello. Hi.
안 돼! 살려주세요!
어림없는 소리.
오! 다행히 그냥 무시해줬다. 뭘 또 도망가지 말고 싸워야 해요. 이 무기로 어떻게 잡냐고 쟤네들을. 음, 뭐. 오! 음, 수고요. 깼다. 자, 과연 십오만 루블 오버일까요? 아닐까요? 자, 계산 시작합니다. 어디 보자. 와이어, 와이어 두 개, 너트 두 개, 볼트 두 개, 음, 퓨즈 하나, 성냥, 음, 엘리트, 씨피유 팬, 덕테이프, 기름, 이건 뭐 들어있을까? 오! 끝났다! 수고요! 게임 끝! 승리입니다! 역배팅 성공! 예! 매력, 매력! 매력, 매력! 예! 야, 엄청나게 싸운다. 이거 옆치기 하는 게 개꿀맛이지. 자, 간다, 간다, 간다. 이걸로 듣고 오면 안 되는데. 씨, 큰일 났다.
I like it cut, G.
왜?
얘야, 인생이란 원래.
말도 안 된다고!